뚜룬 뚜루룬 뚜루루룬.
기분 좋아.
여기에서도 이제 릴스 하나 찍자.
스?
뭘 찍어?
숏폼 찍는다는 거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이런 걸 찍자고?
어머머, 어머머머.
여행 링스. 이거를 모아가지고 만들 건가 봐요.
<laughs> 아, 가는 곳마다 찍었었나 봐.
아, 진짜?
아, 귀여워.
내 생각에는 여기에서 이렇게 찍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숲이 많이 보여서. 여기가 해피파크였나?
여기가 일명 해피파크라고 불리는 쑨원 광장인데요.
네.
홍콩대의 대표 사진 명소라고 합니다.
아하.
삼각대 ready, sir.
야, 삼각대까지 준비했어.
갈게요.
제대로 준비했는데?
숨 좀.
3, 2, 1.
아유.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애들은 뛰면 웃어 꼭, 그죠?
보자, 보자.
팽인이 딱 찍혔다.
우정 출연.
얘들아, 이제 가자.
간대.
혹시 연우 맞아요?
어?
한국말 아니야?
누구야?
누구예요?
한국 유학생인가?
진짜?
한국 유학생인가?
연우 맞아요? 네, 맞아요.
혹시 사진 한 장만 찍어도 돼요?
네.
너무 팬이라서.
왜? 어머, 아니 홍콩에도 우리 도도남매 팬이.
애들이 뛰고 있으니 쳐다보게 되죠.
어머나.
리코가 한국 사람들도 좀 있대요, 홍콩대. 그래서 만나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저도 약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 갑자기 막 다가와가지고 당하긴 했는데 저를 알아봐줘서 되게 고마웠어요.
반가웠겠다, 그지? 얼마나 반가워.
안녕하세요.
반가워.
혹시 여기 학생이세요?
네.
여기 홍대 지금 다니고 있어.
아, 무슨 일로 왔어요?
아, 이 투어로 왔어요.
그럼 친구들끼리만 온 거예요?
네. 우정여행.
아, 우정여행.
다들 나이가 어떻게 돼요?
우리 다 10살.
10살이요?
부모님도 없이?
네.
와, 대단하다.
<laughs> 너무 빠르긴 하죠?
<laughs> 보내는 저희도 놀랐어요.
우리 밥 먹자.
밥 먹지?
어? 진짜?
그러면 학식 같은 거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어머, 학식 먹는다고 10살에? 야.
우리 따라와요.
갑작스러운 한국인들과의 만남이다.
그러니까.
애들도 너무 반가웠겠다.
근데 홍콩대 학식 진짜 좀 궁금하긴 하네요.
그럼 너희 몇 년생인 거야?
2014년생.
진짜로?
애기들이다, 진짜. 근데 벌써 대학 생각하는 거예요?
해야죠.
해야죠, 어머.
야, 얘들아. <laughs> 너무 슬픈데 이건. 아직은 좀 즐길 때 아니야?
그래도 생각을 해야죠.
와, 빠르다 빨라.
제 아빠는 좀 벌써 8년밖에 안 남았어요.
아버지 그런 말씀 하셨어요?
네, 8년밖에 안 남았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그거는 좀 이제 잘못한 것 같아요.
아.
왜냐면 7년밖에 안 남았어.
8년 밖에. 나랑 연우 군대 가는 건 10년 밖에.
군대까지 생각했어?
군대까지.
와, 대단하다.
육군, 해군, 공군 뭐 할까?
군대 생각하는 거야 벌써.
그러면은 나중에 한국 대학교 말고 해외 대학교도 고려하고 있는 거예요?
전 고려하고 있어요.
오. 뭐 가고 싶은 데 있어요?
좀 많이 어렵겠지만 전 가능한 미국 쪽으로 만약에 간다면.
나도 미국. 그나마 미국이 제일 쉬울 것 같긴.
아니, 뭔 소리야. 제일 어렵지.
아니, 그래도 언어는 통하니까.
언어는
그치.
그나마 쉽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멋있다, 벌써.
하영이 무슨 음식 좋아해요? 피자? 피자 좋아해?
오빠 근데 밀가루 알러지가 있어.
어, 진짜로?
그리고 계란 알러지 있어.
진짜로?
그동안 먹은 건 뭐야 그럼?
너무 잘 먹었는데 그동안?
조금씩 있는데 하영이가 그걸 되게 크게 인식을 한 거야. 예.
아, 그래요?
여기예요?
네, 여기요.
우와, 맛있는 냄새 난다.
우와. 메뉴가 너무 궁금하다 여기. 되게 다양할 것 같아 왠지.
여기 SU 캔틴이라고 메인 학식당이에요.
왠지 여기는 학식도 딤섬이 하나씩 있을 것 같아.
오, 왠지 그럴 것 같아.
아, 거의 다 찼는데?
와.
아, 꽉 찼네 벌써.
우리 다 주문하러 가볼까?
메뉴판이 어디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저기. 키오스크가 있거든요.
아, 키오스크구나.
아, 학식도 다 키오스크구나.
여기는 학생증을 찍어야지 살 수가 있어.
아, 진짜.
딱 찍으면 이렇게 로그인이 되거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메뉴로 고를 수 있어.
야, 연우야, 넌 뭐 먹고 싶어?
뭐 많다?
근데 여기 연우한테 들어보니까 뭐 일식, 중식 말고도 홍콩 음식도 많고 메뉴 진짜 다양하대요.
추천 좀.
추천해줄까?
네.
BBQ 포크가 아마 내가 기억하기로 제일 무난해.
아, 이거랑 먹을게요.
이걸로? 오케이. 서아랑 하영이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돼지고기 괜찮아요? 오케이.
혹시 여기 현금 없어요? 현금으로 못 해요?
아, 현금은 없어요.
현금밖에 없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언니가 사면 돼. 언니.
어이구야.
진짜로?
언니 고마워요. 홍콩 물가도 비싼데 너무 고맙다.
감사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형이 사줄게. 형이 사줄게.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하다.
진짜 감사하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거 되게 여기 local signature 메뉴예요.
아, 이게 시그니처 메뉴구나.
아, BBQ pork? 아, 맛있겠다.
진짜 다양하다.
어머나.
어, 치킨 커리 덮밥.
어, 이렇게 다양하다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러니까 저 학생들도 한국 애기들 보니까 반가웠나 보다.
그렇겠죠. 아, 맛있겠다.
아이고, 잘 먹어. 또 맛있어. 어. 도연우는 아, 정말.
어, 배고팠는데 잘 됐다.
어, 이거 배고팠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우리 애기는 어디 젖었어? <laughs> 비 맞았나 쟤?
완전 맛있어. 근데 엄마랑 그리고 아빠도 여기 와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어, 소아 엄마 아빠 생각했어.
혹시 얘 유학 온 지 얼만큼 됐어요?
나는 2년 차고.
난 지금 1년 차.
어떻게 해서 여기에 들어왔어요?
아직도 궁금한 게 있는 거야.
궁금한 게 많다.
야, 근데 저런 질문을 우리가 사실 할 수 있는 데가 없잖아요, 주변에.
진짜. 맞아.
우리는 입시 제도가 좀 다르긴 한데.
형은 제주도에서 IB라고 International Baccalaureate라고 혹시 알아? 알아?
제가 다니는 학교가 IB.
너도 IB야?
어? 같은 케이스네, 진짜 딱.
홍대로 IB를 통해서 진학을 한 거야.
뭐 누나는 AP 치르고 SAT라고 이제 미국 수능 같은 시험이 있어서 그거 치르고 왔어요.
그렇지. 아, 이게 둘이 길이 다르구나.
신기하네.
너 알아? AP.
어, 연우 알고 있어.
어, 알아요?
네, 알아요.
하영이 속으로 T는 어디 가고 왜 AP만 얘기할까 이러고 있을 거야, 아마.
나중에 하고 싶은 공부 있어요?
하고 싶은 거 하나 있긴 있는데.
응, 진짜?
궁금해, 궁금해.
변호사나 판사.
어울린다. 아, 어울린다. 예.
여기 홍콩 대학에서도 법에 대한 관련된 그런.
맞아.
아, 진짜?
누나 친구가 지금 법이랑 경영 복수 전공 하고 있는데.
복수?
응.
리벤지?
아, 예. 둘이 함께.
더블 메이저라고 하지.
아.
Physic이랑.
아, physics.
그래서 미리 준비하려고 미국 캠퍼스 같은 데도 가.
벌써?
그래.
CTY. 존스 홉킨스에서. 존스 홉킨스에서.
야.
존스 홉킨스를 갔다고? 미국 땅 한번 밟아보고 싶다.
그럼 얘들아, 그럼 다 영어 잘하는 거야?
어느 정도 할 수 있어.
와.
그럼 영어로 지금 대화해볼 수 있어요?
It's very possible. It's possible.
오.
You're good at English?
As my grandmother said, I used it to learn English for like 2 hours every day.
맞아.
When you were young or?
When I was 2 years old.
Oh.
Only 2.
2살 때부터 했다고요?
네네.
맞아. 할머니하고 심지어.
진짜?
어.
So you learned English from 2?
Yeah. That's why now I'm kind of weak at Korean.
아이, 아니야.
이렇게 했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둘은 뭐 둘만의 세계가 있어요.
일단 제가 밥을 보여줄게요. 먹었던 밥입니다.
카메라 세팅하는 거 봐. 어머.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보겠대.
너무 맛있어요.
지금 둘이 채널 팠어요.
네, 얼음젤리.
얼음을 먹어본대 또 세상에. 저게 뭐라고 먹어본대.
아, 귀여워.
소리 너무 좋다. 소리 너무 좋다.
아, 리액션 뭐야?
액체를 넣을.
뭐야?
얼음이 툭 튀어나왔어.
<laughs> 아이고.
너희 뭐 하는 거야?
이빨이 빠져가지고 얼음을 먹으면 다 튀어나와요.
되게 재밌나?
귀여워.
이럴 때가 한창 좋을 때죠. 이럴 때가 한창 좋을 때죠.
재원아!
고학년 되면 얘네 웃는 수가 더 줄 거예요.
어머 어머 웬일이야 재원아.
되게 뭔가 인생을 많이 경험했나 보다 벌써.
<laughs> 아이고.
재원이의 첫 방송을 보고 재원이 엄마가 그 새장에서 풀려난 새 같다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
예예예 뭐라고 하시던가요?
여행 다 갈 때는 엄마, 아빠, 할머니한테 다 끌고 다녔어야 되고 그런 신세였는데 이제는 뭔가 철장에서 풀려난 새?
자기가 너무 놀랬대요.
너무 가둬놓고 키웠구나.
아니 나는 그런 적이 없는데 얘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야.
나는 가둬둔 적이 없는데.
그래서 그 투사를 그 화면으로 해놨더라고.
아, 나 진짜.
그 자막 있는 걸로. 세상에.
유쾌하고 의미 있었던 여행을 마무리하는 시간. 이제 도도프렌즈의 홍콩 투어 마지막 장소로 이동하는데요. 바로 빅토리아 피크 전망대입니다.
홍콩 야경은 진짜 언제 봐도 너무 최고인 것 같아요.
조용히 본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이 모든 게 다 꿈만 같아.
그니까.
와.
얘들아, 근데 내 생각엔 우리만의 세계가 좀 더 넓어진 것 같아서 난 너무 좋아.
야.
이번 홍콩 여행 너희는 어떻게 생각했어?
우리끼리 하는 여행이어서 정말 소중한 경험이었다고 생각해.
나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우리는 지금 태어나기 직전의 별이야.
누가 재원이야?
봐봐. 건물 하나를 세우잖아? 바닥 하나 만든 거야. 이게 시작점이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 많은 연들은 결정이 되지 않았어.
어머나.
우리가 만든 이 작은 결정들이 우리 모든 것을 만드는 거야.
아, 왜 그래, 재원아?
사실 친구라는 사람이 우리의 인생을 같이 살아갈 동반자 이런 느낌이잖아.
응?
완전 멘탈 나갔어.
우리 이런 경험을 많이 쌓으면서
아니, 둘이 뭐 배틀해요?
나는
하영이 지금 질려버렸어.
더 단단하고 더 강한 사람들이 돼.
어제는 히스토리고 내일은 미스터리고 오늘은 present. 어제는 히스토리고.
하영이 여기서 잠들 것 같아요.
야, 얘들아, 나 이 한마디만 할게.
또
되게 더웠잖아.
하영아.
그런데 나는 그 열기를 좀 다른 걸로 바꿨어. 봐봐. 도자기도 만들면 그게 끝이 아니잖아.
그렇지.
화로에 구워서 단단하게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홍콩이 그 화로고 그 열기가 우정이고 우리가 도자기야.
야.
그러니까 우리 뭔가 우정이 더 단단해지고.
그리고 하영이도 서아랑 같이 우리 따라오느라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
하영이.
우리의 4살 차이가 나잖아. 그래서 4살 차이 레벨을 극복을 한 거야.
서아랑 하영이한테는 시련의 극복과 어려움.
약간 고난과
어떡해.
극복 못했어요, 내가.
진짜 너무 고생했어.
너무 고생했어.
힘들었을 지금까지 계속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
안 울어줘.
지금 이렇게 있는 거잖아.
안 울고.
오빠.
오빠.
왜? 왜? 들어줘?
아니.
들어줘?
아니. 오빠 거. 오빠 거.
어?
홍콩 여행을 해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실감나.
근데 그거를 기획한 게 연우잖아요.
이런 자리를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고 다음에도 되면 우리 같이 한 번 더 부모님 없이 여행 가보자. 너무 고마워.
야, 얘네는 평생 못 잊겠다.
그럼.
그러니까요, 진짜.
도, 도, 부, 렌, 즈,
파이팅!
애기들은 빠졌어. <laughs>
<laughs>